자, 여기는 밀리분들은 고정 페이지에 탱 세 분이 다 들어가시면 그때 들어가셔서 딜을 하세요. 안 그러면 증격 맞아서 죽어요. 고정 페이지는 항상 확인하시고, 이동 페이지 때는 무리 안 하셔도 돼요. 와, 누가 화보 이거 가마솥을 꺼내 주셨네요. 얼른 빨리 하나 챙겨요. 챙겨서 지금 드셔놓으세요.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돼요. 챙겨서 지금 빨리 드셔놓으세요. 제네님 전투 준비하고 가시죠. 첫눈석은 개소무님, 탱커는 파타님, 제네님, 바람님 들어갈 거예요. 그, 들어갈 거고요. 힐러는 신성님, 박랑님, 호드 벨라님의 하늘 비다리님까지 네 분이 고정 때 봐주세요. 나머지 분들은 멀티일. 개소무님 먼저 눈석. 어, 은근님 영성 만들어서 칼슈님, 흑마법사님, 박랑님, 수아진님, 하늘님 걸어주세요. 얼룩소님 있네. 지워요. 왕축도 지워요. 아, 딜템을 갈아입으시던가. 어, 이거 화보 다 날라간다. <laughs> 사십팔 초밖에 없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삼십 초 전이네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여기 어그로 있어요, 삼다수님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오 초 전 오네요. 슬슬 이동 페이지가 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음, 저렇게 저런 경우가 있어요. 살살 쫓아가 주셔야 돼. 아, 너무 멀면 저렇게 이런, 이런 문제가. 맞아도 고무로 맞으세요. 혹시나 맞아도 도망가셔도 고무로. 아, 오늘 불이 심각한데? 얼룩선님을 하늘님이 전부 좀 해주시고, 오 초 전이에요. 하늘님이 어, 선강님을 좀 살려주세요. 탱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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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탱일. 주스림 윤회하시고. 어, 어그로 있어요. 하늘님 그냥 제네님을 전부 해요. 제네님 피 채워주시고. 어, 거기 미리 빠지셔야 돼. 시간 좀 알려주시고. 이게 위험할 수도 있겠다. 그 가까이 걸리면 약간 조금씩 백 스텝 한 번씩 해주시고. 너무 멀리는 가지 마세요. 어차피 튕기는 사람 한 명 있어야 돼요. 풀려났네요. 자, 방당님이네요. 대상 또 바뀔 거예요. 죽척 썼, 썼구나. 오늘은 또 잘 안 따라 붙어 주시는구나. 자, 이십 초 전. 하늘님 영석 있죠? 그거 끝나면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. 위험하면 얼방도 좀 하세요. 오 초 전 탱 붙으실 준비. 탱 붙으세요. 탱일 두시고. 왜 이렇게 많이 죽으셨어?
딜 좀 해봐요. 바람님 일, 신축 써요. 위험하면. 생존기 아끼지 마세요. 십 초 전이네요. 이번에 잘 피해야 잡을 것 같아요. 그 위쪽 삼다, 삼다수님이 그쪽 위로 튕기면 버그나요. 옆으로 약간 서주세요. 살살 쫓아가세요. 위험하면 얼방도 좀 하시고, 무적도 위험하면 쓰시고. 너무 먼데. 십 초만 더 버텨요. 십 초만 더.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오 초 전 탱 붙으실 준비하시고, 탱 붙으세요. 탱 먼저. 바람님 일, 파타님 일, 제네님 일, 탱만 살려요. 나머지 마무리 딜. 여기 어그로 있어요. 어그로 있다고요, 은근님. 미터기랑 달라요. 리셋된 어그로예요. 바로 옆에서 너무 용감하게 쏘셨어. 데미지도 센 분이. 자, 마무리는 될 것 같네요. 조금만 집중. 몇 초 남았죠? 마지막에 항상 방심들 하시더라고요. 일, 이 단도 삼십 퍼센트만 되면은 그냥 막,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마무리 해주세요. 마무리. 다 잡았어요. 저 위로 날아가면 안 돼요. 데빌님. 데빌님 죽으면 안 돼요.
그만만 빼면 돼요. 그만만. 그쵸. 저렇게 버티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탱이라. 고생하셨습니다. 굉장히 처참하네요. 부활 좀 해주시고. 어, 누가 불 맞고 죽으셨는데? 인간이 죽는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. 부활.